네, 안녕하세요. 코인벨류 코벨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5년 2월 3일 월요일 오후 3시 28분입니다. 자, 한 주 시작 월요일이죠. 시장이 조정보다 길어지면서 손실이 커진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제 포트폴리오부터 먼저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UX링크, 솔라나, 스테이터스, 리플 등등 저는 조정이 나오던 하락이 나오던 시장 탓하지 않고 급등 나올 코인들만 쏙쏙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이 외에도 많은 종목들 하락 시작하기 전에 익절하면서 현금화해 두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통해 손실은 줄이고 수익을 지키는 투자를 이어가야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조정장에서 혼자 헤매지 마시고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셔서 제가 챙겨드리는 모든 수익과 대응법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카바입니다. 오늘도 쉽고 간결하게 설명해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카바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게 되면 제가 주요 매물대 구간마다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그런데 작년 11월 중순경 긴 시간 동안 저항대로 작용하던 보라색 200일 이평선의 저항과 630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면서 순식간에 해당 매물대 820원을 넘어서 1000원 매물대 부근까지 가파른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이후 1000원 매물대에 강력한 저항을 맞고 크게 하락을 했지만 여기 보라색 200일 이평선을 터치하자마자 곧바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여기 630원 매물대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만약 추가 상승의 여력이 없었다면 지금처럼 이러한 흐름을 유지하지 못하고 여기 630원 매물대 그리고 보라색 200일 이평선 밑으로 크게 하락이 나왔겠지만 현재 지지를 잘 받아주면서 이 상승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카바의 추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인 거죠. 심지어 최근 들어서 알트코인들이 연이어 조정을 받으면서 대부분 여기 보라색 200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상황임에도 이 카바만큼은 보라색 200일 이평선 위쪽에 안착해준 모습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현재 파란색 120일 이평선과 630원 지지까지 받아주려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 역시 카바의 단기 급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아주 중요한 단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쌓여들어온 매수 거래량에 비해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작년 12월 9일에 마이너스 20%가 넘는 엄청난 음봉 캔들이 출현했을 때도 보시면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 이것은 세력들이 거래량 없는 가짜 하락을 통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일명 개미털기인 거죠. 심지어 올해 들어서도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만이 대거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카바의 추가 급등 가능성은 말 그대로 엄청나게 높은 상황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단기적으로는 여기 820원 매물대까지 단기 수익을 챙겨볼 수 있겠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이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여기 1000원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조정장 하락장에서도 꾸준히 상승 나온 종목들만 잡아드리면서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드렸는데요. 이러한 상승 나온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추후 대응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할 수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지금처럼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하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